자, 오늘은 1번, 5번, A번, B번은 떨어질 것 같고,
자, 형 갈게요.
A번 루피,
얘기해요.
B번 드론,
아, 형, 우리 집 가야 되잖아.
1번 개조심, 5번은 나노블럭하고 선풍기. 열쇠가 많이 올라와 있기 때문에 5,000원만 가보죠.
아, 내 핸드폰 USB 안 돼. 열어봐, 이거.
아니야, 안 돼. 사이즈가 안 맞잖아. 딱 봐도 바보야.
이거 어떻게 하라고, 이거. 아.
촬영용이라니까.
아!
차에 F 다 있는데, 이거.
이거 촬영용이라니까, 이거. 표정 위에 멜로다 스피커. MP3.
피스를 꽂아서
아, 그 메모리 칩, 그걸 옆에다 끼는 거고, 메모리 칩을 여기다가.
내 위에 지금 턱에 있는 게
충전하는 거겠지, 이거는.
위치가 별로 좋지 않아.
골랐어? 버려.
아,
괜찮아. 들고 있다가 버려, 이따가. 버릴 거면 줘. 희나리 한 자리 틀어보려고 했더니.
왜 버리냐?
형, 들어가세요. 들어가십시오. 네, 내일 봬요. 형님 들어가요.
안녕히 가세요.
놓치겠다 이거. 이 기계로 멘토스 엄청 오랜만에 잡아보는 것 같은데. 자, 지금 얘가 올라타 있기 때문에 한 거지 솔직히.
뭐? 이거? 양면 거울?
아니, 양말을 아니야.
어디 없는데?
원래 있었는데?
보조 배터리 없는데?
아, 나 저 바나나 뽑아줘.
후가
바나나 귀엽다.
없는데?
아우, 껌이 떨어져 줘야 되는데.
저거는 뽑으려고 저렇게 하고 있는 거 아니냐?
맞아.
저거 뽑아줘. 돈 줘. 어피치. 나방 없어.
이건 안 나와요.
왜?
여기에 앵커가 있어갖고 저게 다 최선이 다
자, B번 떨어졌고요, 바닥으로.
뭐가 제일 좋아요?
지금 뽑을 거 없는 거 같은데, 뭐?
얘는요?
B번은 그냥 탑으로 좀 쓰고.
이거.
케이블?
아, 뭐야. 나 인형이 좋아. 차라리 저게 좋아.
나 어제 저기서 가온에서 3개 뽑았다고.
저기 가봐. 저기 가봐.
아하하, 아니, 언제 이 인형을 또 쓸 일이 있을 텐데. 아!
자, 1회 남았고요, 이제. 일단 5,000원으로 가능성을 한번 보고 추가로 투입을 할지. 자, A번은, 아, 뭐야, 너 왜 거기로 떨어지냐. 자, 어느 정도 가능성을 봤기 때문에 1번이라도 먹어야 됩니다. 이제 개조심. 이제 인형 올라갑니다. 와, 오늘 술집에 손님들 엄청 많네요. 정신산만해. 1번은 지금 열쇠가 밑에 있기 때문에 확률적으로는 조금 높긴 한데 글쎄요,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이건 뭐 조준만 잘하면 기본적으로 힘은 좋기 때문에 점점 이제 들을 게 없어져 가고 있죠. 아, 애매하다 이거. 굵은 게 필요해. 아유야, 이 집게가 왜. 라바 잡아. 그렇지. 멋있게 들어가자. 뭐 나쁘지 않은 것 같기도 하고. 예, 확률적으로 좀 적고요. 후. 아이고. 후, 머리. 그렇지. 아, 요쯤 인형 싸놓고 이제 또 다시 무거운 게 올라가 줘야 되거든요. 아하이, 참. 잠깐만. 얘가 무게가 없어가지고, 오징어는. 그렇죠, 1번. 아, 위험한데?
이거 저기 하면 누르기로 가야 되는데요. 어디 가셨지? 아, 카메라 좀 잡아주셔야 되는데. 여차하면 아까 얘 떨어지듯이 떨어질 수가 있어가지고. 아, 나 어디 가셨나요? 저쪽에서 대리 뽑기 하고 계신 것 같은데? 자, 그렇다면 제가 모험을 한번 걸어보죠. 자, 이쯤에서 시간이 알아서 다 되면 누르기 할 수 있도록 지금 각이 조금 나올까 말까 하고 있는데, 아, 이거는 반동 줘야 되겠다. <laughs> 대리 뽑기 해주고 계시네. 아이고, 이게 집게가 아구가 딴 거보다 좀 좁아갖고 또 요 정도 좀 되면은 이게 누르기가 되는데, 넌 왜 안 나오니, 지방아? 도라에몽.
후만 어떻게 좀 떨어져 주면, 아우, 아, 그만, 그만, 그만. 다시 한번 눌러보죠. 도전이다, 도전. <clears throat> 그래, 아, 이게 뭐야, 이거, 씨. 아, 나 참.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자, 지방이는 뚜껑 닫히면서 일단 빠질 거고요. 평. 자, 일단 A번 지금 루피가 또 목전에 있기 때문에 10,000원만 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푸가 얼마나 탑 역할을 해줄지. 에몽이를, 아, 못 잡네. 그렇지. 아, 근데 너무 인형만 잡으면 안 되는데. 근데 지금 잡을 게 없어가지고 MP3 박스 좀 없었으면 좋겠어요. <clears throat> 아우, 그래. 자, A 올라탔고요. 이 지방이 한번 가봅시다. 아, 따가. 자, 도라에몽 반 내려왔어요. 아, 또 여성분들 뽑기 하신다고 대리 뽑기 해주시고 계셔. 리액션 부럽네요.
아, 도라에몽이 힘내줘야 됩니다. 저 민트색, 옥색 아니고 민트색 도라에몽이 힘을 내줘야 돼요. 오케이. 아직 15회 남았고요. A번만 빼면은 뭐 게이득 각이니까 추가로 올릴 거 없으니까 그냥 탑을 좀 무너뜨릴게요. 이렇게 하고 요때쯤에 이제 인형을 하나 더 올려주셔가지고 눌러주세요. 진짜 묵직한 열쇠 같은 거 하나 올라가면 이제 딱 좋은데, 이제 푸가 역할은 다 한 것 같아요. 푸 엉덩이가 좀 무겁기 때문에. 자, 멘토스 너도 자 힘내야 됩니다. 도라에몽 두 마리 저기 지금 5번하고 A번을. 자, 이번엔 라바 차례. 그렇죠. A번을 좀 더 밀어줬어요, 뒤로. 어? 야, 안 좋다 이거. 라바 저 꽁지가 저기 또 들어갔네. 밀판 뒤로. 그러거나 말거나 전 A번만 뽑으면 됩니다. 그렇죠. A번 오고 있어요. 옵니다, 옵니다. 와요. 지방,
나왔어요?
아까 제가 되게 찾았어요. 누르기 하려고. 카메라 좀 잡아줄 사람이 필요했었는데.
저 뒤에서 한번 딱 치면 나올 것 같은데.
각이 있까냐? 아, 오케이. A번 빠졌고요. 라바가 지금 저기 걸려 있어가지고 5번 7회 남았으니까 일단 여기서 더 할 거는 아닌데.
뒤에서 좀 한번 딱 건드리면 나오겠네.
아니요. 아, 뒤에 저기가 되네. 근데 여기 센서도 있고 치지 마세요. 어차피 뺄 건 다 뺐어요 지금.
아, 완벽하게 이겼다. 이게 인형 뽑기였다면. 이번엔 껌을 한 통.
아니야.
에헤이, 참. 마지막인데?
하나 나와라.
아, 이래 남았다, 아직. 아이고, 고속도로 정체네.
아주 꽉 막혔네.
자, 요것은 여기까지. 총 25,000원 들었고, 열쇠 2개 뽑았네요. 오징어 하나, 지방이 2마리. 이게 정품이네, 이거. 예. 아우, 따가워. 아, 목이 물렸나? 자, 일단 개조심. 이거 복불복 게임 아시죠, 여러분들? 그 뼈다귀 훔쳐가면은 막 고개 튀어나와가지고 잡는 거. 네. 아우, 등에 뭐 물렸나봐. 아우, 따가워. 그 다음에 루피. 네, 이거 한 세트 다 모으고 했는데 그만 뽑을라 했는데 어떻게 또 뽑게 됐네. 자, 이번에 새로 나온 신상이죠. 원피스 필름 골드 버전 루피. 아, 인형판 됐어요 지금. 여기는 이제 필름 골드 버전 브룩 있네요. 브룩. 네, 이건 안 할 거고요. 저는 다 구멍 뚫려 있어가지고 요거는 새거 그대로기 때문에. 자, 25,000원에 개조심, 그 다음에 정품 루피, 오징어 하나, 인형 2마리. 자, 개이득 받네요. 왜냐면 얘만 해도 2만원 하거든요. 개조심도 꽤 비싸요. 뭐 저기지만. 자, 요거는 여기까지 할게요.